아케이드키드 영상 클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케이드 키드입니다. 오늘은 특이한 쓰레기 게임 두 개를 소개해보려 하는데요. 하나는 대만에서 제작된 걸로 추정되는 결전 천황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걸로 추정되는 드래곤 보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임은 파이널 파이트를 기반으로 한 오픈 비오알 게임 파이널 파이트 얼티메이트입니다. 오픈 비오알 게임들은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더블 드래곤을 비롯해서 여러가지 게임들이 있는데, 원작이 되는 데이터를 무단 도용한 건 사실이지만 그걸 상업적으로 이용하지 않아서 게이머들도 큰 거부감 없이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요즘에 새롭게 제작하면서 최근 트렌드에 맞춘 시스템을 끼워 넣는 덕분에 오히려 원작보다 더 재밌게 만든 오픈 비오알 게임들도 있죠. 지금 참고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파이널 파이트 얼티메이트가 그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결전천황과 드래곤 보울은 원작이 있는 게임들의 데이터를 무단으로 도용하고 심지어 해킹까지 해서 게임을 내놨으면서 오락실에 당당히 상업게임으로 출시했다는 부분에서 비난을 받아도 싼 게임들인데요. 이렇게 만들었으면서도 완성도는 정말 개쓰레기로 만들어서 보는 사람도 빡치고 돈 넣고 플레이하는 사람은 더 빡치게 만드는 쓰레기 게임들입니다. 어지간하면 제가 게임을 소개하면서 엔딩을 보여드리려 노력하는데 이 게임들은 플레이하기가 괴로운 수준이라 차마 엔딩까지 플레이하진 못했습니다. 결전천황을 먼저 보시죠. 이천 년도에 발매된 이 게임은 snk의 킹오파 구십구를 비롯한 여러 게임들의 데이터를 무단 도용한 게임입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선택 가능한 주인공은 쿄, 이오리, 치즈루, 친겐사이 네 명의 캐릭터인데요. 쿄와 이오리 그리고 치즈루는 삼신기 팀이라 얼추 구색이 맞지만 친겐사이가 여기 들어온 게 완전 생뚱맞습니다. 중화권 캐릭터를 넣으려면 켄수나 아테나 정도를 넣으면 낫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이 게임의 문제는 지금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아니라 게임 자체가 너무 쓰레기라는 겁니다. 이 게임의 장점은 딱 한 가지니까 그걸 먼저 설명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처음에 게임을 시작할 때 네 명의 캐릭터 중 하나를 고른다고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실시간으로 언제든지 횟수 제한 없이 주인공들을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거면 캐릭터 select를 뭐하러 만들어놨나 싶죠. 그 옛날 스파투 해적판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캐릭터들이 바뀌는 걸 그대로 가져온 듯 하고요. 코인 하나 넣고 마음껏 캐릭터를 변경해가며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그나마 이 게임의 유일한 장점이고, 나머지는 이 게임 존재 자체가 모두 단점입니다. 적으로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스트리트 파이터의 류와 춘리, 발로그, 달심이 대표적이고 사가트와 블랑카, 혼다 같은 캐릭터들도 등장을 합니다. 나머지 적들은 슈퍼 패미컴으로 출시된 파이널 파이터 투에서 가져오기도 했고, 배경은 캐딜락의 배경을 그대로 베껴오기도 해서 괴상한 배경음악을 제외하곤 전부 다른 유명 게임들에서 무단으로 데이터를 가져온 게임입니다. 이럴 거면 듣기 괴로운 배경음악도 그냥 좋은 배경음악 그대로 가져오지 왜 이건 지들이 스스로 만들어서 게임하는 사람 괴롭게 만드는지 모르겠네요.
사용하는 버튼은 약공격과 강공격, 점프 세 가지 버튼을 사용하고 약공격과 점프를 동시에 누르면 벨트 액션 게임에서 당연히 있는 메가크러쉬를 사용하는데요. 또 파동권 command를 넣으면서 약공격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쿄는 황물기를 하고 이오리는 규화를 하는 등 킹오파에 있는 기술도 잘 훔쳐온 게임입니다. 게임의 판정은 정말 괴상하기 이를 데가 없고 타격감은 아예 없는 수준인데 판정도 이상하고 기상할 때 무적 판정도 없어서 이 게임에서 밸런스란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적들의 알고리즘도 어이없는 수준인데요. 플레이어 캐릭터와 전혀 닿지 않는 부분에서 지 혼자 승룡권을 날린다거나 어떠한 규칙도 없이 지들 맘대로 움직이고 기술을 쓰는데요. 그냥 적들과 싸우는 게 아니라 적들도 넌 너 할 거 해라, 난 나 하고 싶은 거 할게 하다가 서로 간 기술이 부딪혀서 데미지를 주고받는 방식이지 공방이나 위치 선점을 통한 공략 같은 게 전혀 불가능한 게임입니다. 또 그런 게 의미 없기도 하고요. 전체적인 게임의 완성도가 패미컴 시절에 우후죽순 출시됐던 해적판 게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데요. 그저 그래픽만 십육 비트 수준으로 나왔을 뿐 그 흔한 수준 이하 패미컴 해적판 게임에 비해 나을 게 없습니다. 이 게임을 하면서 가장 괴로웠던 부분이 바로 조작감이었습니다. 움직이는 것도 한 템포 느리고 공격을 회수한 뒤 다른 조작을 입력하면 입력이 씹히는 경우도 자주 발생하고 도무지 게임이라고 부르기에 민망한 수준인데 이딴 게임이 아케이드 게임으로 출시됐다는 건 정말 양심 없죠. 다른 게임의 데이터를 무단으로 도용한 부분에서 양심 없고 게임이라고 부를 수 없는 쓰레기로 내놨다는 것에도 양심 없는데 한 번 양심 없기도 어려운 세상에서 두 번 연속 양심 없을 수 있다는 메시지와 경각심을 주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괴상하고 이상한 게 하도 많은 게임에서 쿄의 이름조차 키오인 걸 뒤늦게 발견했는데 뭐 그냥 그러려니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결전천황을 플레이하면서 알게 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원작에서 쿄의 황물기나 이오리의 규화는 세 번 연속 command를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게임에서는 command를 한 번만 넣고 나머지 이 타와 삼 타는 약 공격만 연타에도 나갑니다. 이런 팁을 알고 계신 채 이 게임을 플레이한다 해도 물론 게임을 진행하는데 전혀 도움되는 정보는 아닙니다. 쓰레기 게임에서 존재하지 않는 밸런스로 인한 말도 안 되는 난이도가 결전천황에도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아무리 고수라도 이 게임을 one coin clear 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게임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발매된 드래곤 보울입니다. 스킨은 드래곤볼을 그대로 베꼈는데 보시는 것처럼 그래픽이 지나치게 칙칙하고 한눈에 딱 보기에도 더럽고 지저분하다는 인상을 주는데요. 웃기는 건 공을 뜻하는 볼이 아니라 보울이 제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보울은 명사로 쓰면 그릇이고 동사로 쓰면 공을 던진다는 뜻인데 해석하면 용의 그릇 아니면 용의 투구 같습니다. 이 게임의 정체는 표절 게임이 아닌 천구백팔십팔 년 테크모에서 발매한 닌자 용검전을 그대로 해킹한 해킹 게임입니다. 그래서 게임 툴 자체는 닌자 용검전과 동일하죠. 게임을 시작할 때 음성이나 목감아 던지기를 사용할 때 기합 소리는 스트리트 파이터 투와 춘리의 기합 소리를 그대로 도용했습니다. 한번 사운드 들어보시죠.
조작감이나 판정은 닌자 용검전을 해킹해서 거의 동일하게 느껴지지만 원작에 해당하는 류 하야부사와 손오공의 비율이 다르다 보니 적들과 싸울 때 원작과 다른 거리감으로 싸워야 해서 더 어렵더라고요. 이번엔 원작이 되는 닌자 용검전을 보여드릴게요. 닌자 용검전은 영상처럼 막 적들과 싸우면 난이도가 만만치 않지만 코너에 서서 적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공격하는 방식으로 플레이하면 쉽게 one coin clear가 가능한 게임입니다. 팔십 년대 게임 특유의 허술함이 남아있다고나 할까요? 게임 자체는 막 재밌진 않지만 꼼수를 쓰면 삼십 분 이상 플레이할 수 있어서 어렸을 때 오락실에서 자주 했던 게임입니다. 이 게임도 미스터리는 왜 자기가 지니고 있는 칼을 맘대로 휘두르지 못하고 이렇게 아이템을 먹었을 때만 잠시 사용할 수 있는 건지 어렸을 때도 이해가 안 됐지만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네요. 다시 드래곤볼을 보시면 원작보다 사 년이나 늦게 나왔으면서 훨씬 더 지저분한 그래픽으로 출시한 게 이해가 안 되는데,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원작에서 다른 닌자들이 적으로 나오는 구간입니다. 주인공도 얼굴을 가린 닌자고 적들도 닌자가 나올 수 있으니까 단지 팔레트 색상만 바꾼 적이라 그러려니 하겠지만 드래곤볼에서는 똑같은 손오공이 적으로 나오거든요. 원작이야 얼굴을 가린 닌자니까 저렇게 처리해도 이해할 수 있지만 드래곤볼에선 얼굴을 내놓고 있는 손오공이 주인공인데 고스란히 팔레트 컬러만 변경한 손오공이 적으로 나오니 어이가 없죠. 해킹을 하고 베끼려 해도 좀 생각이란 거라고 베껴야지 아예 무지성으로 베낀 게임이라 실소가 나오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직접 오락실에서 보고도 어이없었던 드래곤볼과 킹오파를 무단 도용한 쓰레기 게임으로 유명한 결전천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래도 둘 중에 어떤 게 더 괜찮은가 승부를 가려보자면요. 그래픽은 늦게 나온 만큼 결전천황이 훨씬 좋았지만 조작감이나 밸런스가 쓰레기라 게임을 하면서 너무 괴로웠습니다. 반면 드래곤볼은 게임 자체는 닌자 용검전을 해킹해서 그나마 비슷한 플레이 감각을 제공하기 때문에 플레이 자체는 드래곤볼이 더 좋았습니다. 그래픽은 결전천황, 게임 플레이는 드래곤볼 각각 일 승으로 비겼다고 봐야 할 것 같은데요. 결론은 우열을 가리기 힘든 똑같은 쓰레기라는 거죠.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수도 있고 또 모르고 계실 수도 있는 쓰레기 게임 두 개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제대로 된 게임 소개로 다시 찾아뵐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